내 맘속에 빛나는 별 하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네, 대구를 대표하는 인물들 가운데 세상을 떠난 뒤에도 여전히 깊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분이 있죠. 네, 바로 김광석 가수인데요. 오늘은 그를 기억하고 추억하는 길에서 그의 노래와 함께 따뜻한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가시죠. 바람이 불어오는 곳. 대구 출신 가수 김광석을 기리기 위해 만들어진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이 특별한 해를 맞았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일까요?
나리 씨 반가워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올해가 의미가 있는 날이라고 들었어요.
의미가 있어요.
예.
그분이 구십육 년 일월 육일이죠.
음.
예, 그때 가셨는데 그러다 보니 원래가 어느덧 삼십 주기가 되었어요.
아,
이 길이 없다면 가고 없는 이분을 우리가 만난다든가 추억을 한다든가 기억을 한다든가 어디 가서 보겠어요.
음.
네.
이 김광석 다시 그리기를 제대로 한번 우리 선생님과 한번 둘러볼까요?
네. 아, 좋죠.
아유, 한번 가시지요.
네, 네, 네.
예, 예.
가볼까요? 네.
벽화가 여전히 예쁘네요.
네.
예. 인생을 노래한 가수 김광석이 떠난 지 어느덧 삼십 년이 됐지만 그의 노래와 추억은 여전히 이 길에 남아 있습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저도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다른 도시에 가도 벽화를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오.
근데 김광석 길의 벽화는 김광석의 그 많은 노래를 작가들이 해석을 해둔 거예요.
어. 아.
그 벽화를 보면서 그 노래가 같이
어, 저도 이런 줄 몰랐어요.
음.
접목이 되는 거예요.
자세히 또 알면 더
아, 너무 좋으네요.
네.
보여요. 우리 선생님도 우리 김광석 오빠야 좋아하십니까?
네. 아주 좋아하죠.
얼마큼 좋아하십니까?
<laughs> 이게 제가 이십 대 때는 약간 기분이 그럴 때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지만 뭐 이등병의 편지라든지 이런 노래 많이 불렀잖아요.
네. 음, 네. 음. 아. 편지, 어. 음.
근데 제가 이렇게 서서히 황혼기로 접어들면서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 이런 노래는 제가 직접 부르지 않고 듣기만 해도 왠지 뭔가가 나의 삶을 다 정리를 해주는 것 같은 거예요.
오. 음. 아, 이 노래에 진짜 인생사 이야기가 다 담겨있다고 봐야 되죠?
아, 그러면요.
예.
네.
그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어떤 노래일까요? 예.
역시나 제 기분을 텐션 확 올려줄 수 있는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어. 일어나! <laughs> 그 오늘 흥을 한번 일어나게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laughs> 텐션이 너무 좋으셨어요. <laughs>
끝이 없는 날들 속에 나와 너는 지쳐가고 또 다른 행동으로 또 다른 말들로 스스로를 안심시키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일어나! 박수!
오!
야! 어떨 때 이 노래 일어나를 부르고 싶으세요?
저도 이 기분이 지금 전 세계에서 많은 분들이 광석 오빠야의 길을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일어날 수 있도록, 광석길이 일어날 수 있도록.
네. 네. 음. 모두가 함께 일어날 수 있도록 김광석 다시 그리기를 모두가 많이 찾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멋진 해설로 우리 김광석 오빠를 함께 추억해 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그러면요. 많이 많이 오세요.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김광석 길이 다시 일어나길 바라는 김정자 해설사님의 노래였습니다.
일어나
화려하진 않지만 담백한 즐거움이 가득한 거리는 가수 김광석을 닮았습니다.
봄의 새싹들처럼.
천천히 걸으며 구경하고 듣고 즐길 수 있는 길에서도 눈에 띄는 곳이 있었는데요.
야, 와, 여긴 재능길에 자리 잡는, 야, 재미있는 장난감들이 많이 보이네요. 야, 초등학교 가면서 많이 샀던 건데, 와, 오랜만이다.
어, 팽이도 있어요.
음,
우와, 맛있는 과자들도 보이고, 우와.
추억의 과자. 아우, 이런 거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있나요? 저도 달고나에 도전해봤는데요. 여러분도 다 해보셨죠?
아, 그럼요. 어릴 때 진짜 많이 했는데 하다 보면 또 시간 가는 줄 모른다니까요.
음, 아, 그쵸.
묘하게 이게 집중하게 되는 게, 아, 오랜만에 하니까 달고나 너무 재밌는데요?
재밌죠?
예.
예.
<laughs> 사장님이 우리 김광석 길의 즐거움을 담당하고 계신 것 같네요.
아, 그래.
<laughs> 맞죠?
맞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김광석을 좀 어떻게 기억하고 계세요?
나의 젊은 시절이죠.
어, 예.
그렇죠. 학교 다닐 때 통기타 메고 소주 한 잔 걸치면서 학교 운동장에서 고래고래 소리치면서 노래도 부르고 그랬죠.
어. 아유.
예.
하나, 둘, 셋, 넷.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음, 그곳으로 가네. 그녀의 머릿결 같은.
쑥스럽네요.
<laughs>
삼십 주기를 맞아 김광석 길을 찾는 이들은 남녀노소 정말 다양한데요.
어, 정말 이렇게 함께 즐길 수 있는 건 사랑받고 있는 그의 노래 덕분이 아닐까 싶네요.
어, 맞아요.
야, 우리 김광석 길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네, 노래도 나오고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귀여운 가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기자기하니.
아기자기한, 예.
네, 사랑이 좀 몽글몽글 또 피어나는 느낌인가요?
아, 그죠, 예.
<laughs> 얼마큼 좋아하나요?
아, 뭐 김광석 거리가 이쁜 만큼?
방송을 하시더라고요.
아, 야, 많이 좋아하시네요. 혹시 우리 김광석 가수 노래 좋아하시나요?
아, 좋아하죠, 예.
어, 어떤 노래 좋아하실까요?
그 이등변 편지 좋아해요. 예.
아, 집도 나와
아,
그렇죠.
열차 타고 그 노래가 좋은 이유는요?
진짜. <laughs> 눈물 버튼이에요, 진짜.
제 친구들이 군대 가기도
이 곡이.
네.
했고 저도 가야 돼가지고 공감이 돼서 좋아합니다.
아, 아, 곧 지금 입대를 앞두고 계신 거였어요?
예, 다음 달에 해요.
어?
다음 달에 입대하신대요.
아우, 세상에.
<laughs>
어머, 준비가 벌써 되셨습니다. 어떡해. 다음 달 입대인데 우리 여자친구가 어떡해요.
그러면 이 노래 듣기 싫을 텐데요.
지금 결혼식 되셨네요.
<laughs>
예.
기다려야죠.
어? 이야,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약속하신 겁니다.
네.
너무 좋으시겠네요. <laughs> 여자친구분.
아, 좋죠. 예. 감사하죠. 네.
우리 김광석길에서 예쁜 데이트하시고 사랑도 두 분 더 깊어가게 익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김광석의 노래처럼 사랑과 청춘, 인생이 담긴 길에 저의 흔적도 살짝 남겨봤습니다. 많이들 보셨겠지요? 어우.
어, 방천시장도 가야죠.
어, 그쵸.
김광석길 옆에 이렇게 가게도 엄청 많이 생겼네요.
많이 바뀌었지만 아직 자리를 지키는 가게가 꽤 많더라고요.
와. 저기 와, 여기는
여긴 밤이 훨씬 더 활발해요.
어, 잘하시네요.
조청도 보이고 여기 깨네 여기.
술 마시러 많이 가잖아요.
<laughs>
야, 여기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이고, 아는 사람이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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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어머니.
여 앉아있어.
앉아, 앉아요. 가게 엄청 오래돼 보이는데요?
여기가 오래됐지.
네.
이건 하면 한 백 년 안 넘었겠나?
네.
한 이백 년?
아, 이백 년이 됐어요, 가게.
몰라, 그래. 이백 년은 됐는 건 그랬을 거야.
그럼 그 방앗간 여기서 하신 지는 우리 어머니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응.
응.
나는 요 자리 했는 데는 팔십이 년도 받고.
팔십이 년도면은 보자 보자.
응, 응, 응.
거의 오십 년 가까이 됐네요, 어머니.
응, 응, 응.
그죠, 지금.
팔십이 년도 받고.
이야, 우리 뭐 김광석 거리에 우리 어머니가 산 증인이시고 산 역사시네요.
김광석 그 하고 나선 처음이어 떠, 떠가지고 뭐 잘 됐지.
응. 응.
여기 뭐 사람도 많고.
김광석길 지금은 이쁘게 되어 있잖아요.
응.
옛날에는 어떤 모습이었어요?
지금은 저 가면은 김광석 그 뚝이 이래 사이가 있잖아. 밑에 사이가 있는데 그때는 그게 그 전지 그게 그 식대가 있어.
응. 응.
올라가지고 싸서 그렇지. 그 동네라 동네.
동네.
거기서 위에서 장사를 하고 뭐 그래가 있어.
아. 그래도 김광석길 생기고는 거리도 이쁘지고 벽화도 막 있고, 그죠?
아이고, 김광석 있기 때문에 사람 구경하고 이래 보면은 참 뭐 그게지 뭐 딴 거 있나 그죠.
음. 김광석길 바로 예쁜데 옆에 벽화도 있는데 데이트하신 기억은 없어요, 어머니?
그거 뭐 데이트 하는 사람 젊은 사람이나 할까 뭐 내야 뭐 데이트가 하고 무엇이가.
응. <laughs> 에이, 그래도 어머니도 이렇게 또 가족분들하고도 데이트할 수도 있고.
<laughs> 음, 아무나 안 했어.
한 번도 안 했어요.
안 해봤어.
장사하시느라 바쁘셔가지고.
음. 그리고 여기 뭐 만나러 하는 게 데이트 이런 데 하면 되나?
응.
또 데 더 좋은 데 가가 해야 되지 그래. <laughs>
<laughs> 우리 어머니도 노래 좋아하세요? 김광석 가수 좋아하세요?
음, 저 또 듣기 뭐 듣는 게는 막 영, 마이크 내놓고 만나를 틀어주니까 너로.
네. 네. 어, 이야기 너무 부러.
그거 안 좋나 그래. 어느 육십 대 부부가는 그거.
네. 우리 어머님들 다 좋아하시더라고, 그죠?
그게 가져. 어, 그거는 좋고.
가사가 딱 와닿나 봐요, 어머니, 그죠?
음, 음. 나이가 먹었게 내로.
음.
이제 갈 길이 다 그 부부간에 그 했는 그게 얼마나 그렇지.
야.
그 가사가 좋다 이게라.
우리 어머니 왠지 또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우리 함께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 어머니?
음, 음. 노래. <laughs> 노래를 불러야 돼.
<laughs>
노래 안 부르면 되지 뭐.
같이 불러요.
응, 응. <laughs> 흰머리가 늘어가네.
<laughs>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하온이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라 하오. 여기까지 홀로 두고 어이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
어머니 노래 듣고 제가 눈물이 났어요.
아이고 그래.
<laughs> 저를 울리셨어요.
<laughs> 어.
<laughs> 앞으로 우리 김광석길하고 우리 방천시장 좀 어떻게 좀 됐으면 좋겠어요, 어머니.
응, 응, 응.
또
우리나라 사람 천지 행복하게 살면 얼마나 좋지 그래. 응.
음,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그죠?
행복하네. 그래.
우리 어머니도 김광석길 안에서 또 방천시장 안에서 건강하셔요.
예, 고맙습니다.
예, 행복합시다.
<laughs>
<laughs>
방천시장과 김광석길을 너무나 사랑하는 이순남 어머님의 노래였습니다. 가수를 위한 길답게 김광석 길엔 콘서트홀이 있는데요. 오늘은 공연이 없다 싶었는데 어디선가 들리는 노래를 따라왔습니다.
어, 버스킹하고 계시네요.
네, 맞아요.
아우, 노래 참 잘하는 분이시죠, 이분?
그녀의 웃는 모습은
오, 잘하시는군요.
내 곁을 떠나갔다네.
어머, 저 오늘부터 팬할래요.
재관님.
<laughs> 아니, 목소리가 너무 좋으네요.
반갑습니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이야, 아니 그 김광석 길의 가수신 건가요, 그럼?
네. 통기타 가수 최재관입니다.
아, 역시나.
네.
아, 그 버스킹도 이렇게 나오셔서 하시는 거예요?
네네.
그분만의 이 노래, 그분만의 목소리의 매력은 뭘까요?
좀 인간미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음.
네.
어.
뭐 다른 가수들이 보통 좀 화려한 창법을 쓴다면 김광석 씨는 좀 이렇게 대화하듯이 우리에게 얘기를, 어떤 포크송의 어떤 정석이라고 느껴집니다.
음. 음.
통기타 음악에.
어.
네, 네.
그래서 뭔가 더 마음의 위로를 받는 느낌이 드나 봐요.
맞아요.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또 세대별로 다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두가 그를 기리고 추억하면서.
네. 네.
그런 김광석 가수의 노래 중에 어떤 노래를 제일 좋아하실까요?
뭐 김광석 씨 노래는 뭐 하나 버릴 게 없죠.
아, 그죠.
그런데 음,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라는 노래를 어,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음, 그 중에서 또 어, 저도 너무 좋아해요, 그 노래.
잊으려 돌아누운 내 눈가에 말없이 흐르는 이슬방울들, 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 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우!
아, 진짜 너무 잘 들었습니다. 최고예요.
오, 가슴이 너무 뭉클해요.
음, 너무 좋아요.
<laughs> 이 김광석 가수 노래를 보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좀 착해지는 느낌?
어.
네.
<laughs> 어, 왜 착해질까요?
기교나 뭐 화려한 이런 느낌보다는 정말 좀 정돈되고 차분한 그런 어떤 목소리라서 깨끗하고, 네.
네. 어. 어.
<laughs>
나에게 김광석 가수란 어떤 의미일까요?
동반자? <laughs> 네.
동반자. 어.
네, 통기타 음악의 동반자입니다. 네.
어.
지금까지도 김광석 씨 음악과 통기타로 음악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네, 영원한 동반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네. <laughs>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아름다운 마음과 노래를 염원하는 최재관님의 노래였습니다.
일어나
자, 김광석 길의 가수왕 첫 번째 후보는요, 김정자 해설사님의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두 번째 후보는 이순남 어머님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마지막 후보는 최재관 가수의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나는 왜 이렇게 긴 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세울까.
과연 오늘의 가수왕은 누구?
축하드립니다. 저희 가요가요 노래방의 가수왕이 되었습니다.
어머나, 오늘의 가수왕.
어머! 오늘의 가수왕!
살다 보니 가수왕이 다 되는군요. <laughs> 오늘 이렇게 광석 오빠를 만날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운인데 이렇게 가수왕이라니 감사합니다.
어, 어머나, 우리 수상의 영광을 누구에게 돌리시겠습니까?
어머나. 나리님께 드리겠습니다.
광석, 저한테요? 광석이 오빠야가 아니고요.
광석이 오빠일 줄 알았는데 <laughs> 나, 나리 씨라고요.
아니었죠?
다시 바꾸셨어요?
예, 저 하늘에 계신 우리 광석 오빠 보시고 계시겠죠?
음.
덕분입니다.
어머나, 행복하세요.
거기서도 행복하세요.
즐거운 가요, 행복한 가요, 가요가요 노래방 함께해요.
가요. 가요.
나의 삶.